콘 PD. 안녕하세요, 콘입니다. 오늘은 좀비고등학교 게임을 플레이하다가 어썸피스 신작 게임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하나 알게 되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하죠. 광장에 있는 어썸피스 사무실에 가면 아도니스님의 대사가 신작 게임에 관련된 대사로 바뀐 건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이실 텐데요. 아도니스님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운영자분 한 분이 조용히 신작 게임 팀으로 팀을 이동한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해당 운영자분은 무려 아고모님이십니다. 아고모님의 대사 먼저 살펴볼까요?
안녕하세요. 어썸피스의 신작팀 소속 악어몬입니다. 어썸피스의 또 다른 작품 킹갓캐슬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도니스 바보.
아고모님은 과거에 좀비고 개발팀 운영자셨다가 어썸피스의 신작 게임인 킹갓캐슬의 피디를 맡게 되시면서 좀비고 관련해서는 좀처럼 소식을 듣기 힘든 운영자분이셨습니다. 아마 옛날부터 좀비고를 하던 유저분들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운영자겠지만 최근에 좀비고를 시작한 분들에게는 많이 낯설 운영자이실 텐데요. 어쨌든 좀비고의 메인 피디인 아도니스님과 킹갓캐슬의 메인 피디인 아고모님이 모두 신작 게임 팀으로 팀을 이동했다는 건 무슨 뜻이냐? 그건 제가 오늘 초청한 특별 게스트분과 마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짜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좀비고등학교에서 이제 칠 년 정도를 열심히 게임을 한 현 포토존 마스터인 레설이라고 합니다.
포토존 마스터라고요?
네, 클랜 마스터입니다.
언제부터요?
어, 최근에 좀 바뀌었습니다.
네, 레설님이 게임 기마, 게임 기망 아니 <laughs> 레설님이 게임 기획자 지망생이셔서 아무래도 저보다는 조금 객관적인 전문적인 그런 얘기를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기만자 아니고요. 기획자를 꿈꾸면서 이제 학원을 좀 다니고 이제 기획 공부도 하고 공모전도 많이 출시를 해봤는데, 그럼으로써 이제 조금 더 게임 회사 운영에 대한 기반 같은 걸 조금 더 알고 있다고 할 수 있죠.
어, 어메이징.
어메이징.
아고모님의 신작 게임 팀 이동, 이거 킹갓캐슬 카페에도 없는 내용인데 어떻게 생각하시죠, 레설님?
사실 이제 유저분들이 많이 가장 즐기고 사랑해주시는 모드가 이제 진좀에서 에피소드로 두 개가 있다고 하는데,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투와 히어로즈 에피소드 원이거든요. 근데 아거모님은 히어로즈 에피소드 원쯤에 합류하셔서 히어로즈 원 양양붐의 보스 디자인을 맡았다고 하시는데, 그만큼 영향력이 있는 기획자와 그리고 아도니스님은 어썸피스에서 피디로 이제 회사 구조를 생각하시면 한 팀의 부장 정도를 담당하신 아도니스님, 그리고 이제 아고모님이 이동했다는 건 신작 게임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킹갓캐슬의 기획에도 요번 신작 게임을 위한 빌드업이 있었던 게 아닌가. 왜냐면 이제 킹갓캐슬 반응을 보고, 아, 우리 어썸피스는 어느 정도 게임을 출시했을 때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겠다 느낌 정도를 한번 보기 위해 출시한 게 아닌가 싶거든요.
킹갓캐슬을 시도한 거는 이제 신작 게임을 위해서 한 거고, 아고모님을 이제 다시 그 목적에 의해서 신작 게임으로 이동시켰다.
그런 느낌이 없지 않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킹갓캐슬에 굳이 잘 있던 기획자를 옮길 만한 이유가 사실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킹갓캐슬의 메인 피디라는 건 이제 게임을 주축을 담당하시는 기획팀, 개발팀, 뭐 그래픽팀 모든 거를 총괄하시는 메인 부장님을 딴 게임으로 옮겼다. 그리고 좀비고의 부장님도 에스엔님한테 물려주고 옮겼다라는 게 사실 정말 이런 빌드업을 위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신작 게임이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 가볍게 얘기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킹갓캐슬이 엘프고스러움을 살짝 가져갔다 생각하거든요. 엘프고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아마 좀비고등학교 팀도 엘프고의 미련을 못 버렸기 때문에 은하고등학교라던가 그런 다양한 모드를 출시했을 거고, 아무래도 기존에 시도하지 않던 장기 컨텐츠를 소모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엘프고에서 많은 이제 성공을 맛봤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고, 그렇게 되면 엘프고라는 걸 다시 출시할 수 없기 때문에 아마 새로운 게임으로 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엘프고스러움이 게임에 있긴 하지만 완전 엘프고라고 똑같이 나오진 않을 것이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작 게임 출시는 언제쯤 이루어질까요?
보통 게임 개발을 한다고 하면요, 팀 단위로 개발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고. 짧으면 팔 개월이라고는 하는데 이 정도의 메인 피디들 두 명을 꺼내가면서까지 우겨넣는 걸로 봐서는 예고편은 아마 내년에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아마 제대로 된 게임은 내후년? 이 년 정도 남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특별 게스트 레설님과 함께 어썸피스 신작 게임에 대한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게임 개발이나 이런 쪽에는 크게 지식이 없어가지고 전문적인 설명이 많이 부족했었는데 레설님이 이렇게 전문적인 설명을 해주셔서 여러분들도 좀 더 이해하기 쉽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레설님, 마지막으로 한마디 뭐 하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요즘 이제 좀비고등학교가 많이 쇠퇴하는 느낌도 들고 유저분들도 많이 빠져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게임은 게임인 만큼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을 때 즐기고 아니면 조금 미뤄뒀다가 좀 즐기고 하는 방식으로 좀비고등학교 저와 함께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말 애정하는 게임이기도 하니까 여러분 좀비고에서 많이 만나요.
아도니스님과 아고모님에게 할 말 있나요?
어썸피스 여러분 취업 기다립니다. 취업 신청서 넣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